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미쉐린 타이어 프라이머시 AS 235 5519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고 많은 분들이 찾다 보니까 이거 또 어떤 분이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될 줄 모르겠네요. 자, 이제 트레드 한번 보시게 되면은, 자, 오늘도 굉장히 좋은 물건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, 자, 두께 보이시죠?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두근두근합니다. 미쉐린 타이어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특히 사계절용으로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꽂기에는 딱 좋죠. 지금 뭐 국산도 한 짝을 살라 그러면은 뭐 18만원, 20만원을 하는데 요거 뭐 30만원 한다 그러더라고요. 프라이머시 AS 이고요. 그 다음에 미신아씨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2355519 이고요. 그 다음에 항상 연도수는 반대편에 있죠. 짜증나 죽겠습니다. 항상 뒤집어야 되니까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24년 두 번째 주 생산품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친구도 24년 네 번째 주 프라이머시 AS입니다. 아저씨 반가워요. 연도수 좋은 거 찾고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 상태 좋은 거 찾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망할 놈의 국군 이거 영상만 찍으면 헬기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 개당 8만원 해서 두 개에 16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시면 제가 항상 무료 장착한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있는데 무료 장착 되나요? 라고 항상 물어보신 분들 있어요. 좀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. 여태까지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